유기화물은 뭐예요? 봤더니 탄화수소화물, 대표적인 유기화물, 가장 간단한 유기화물. 유기화물은 뭐냐면 탄소, 수소 이런 것들 탄소가 들어간 화합물이에요. 그러니까 무기물과 유기물 그러잖아요. 금속은 유기물, 무기물. 금속은 무기물이잖아요. 무기, 무기. 그래서 유기물, 그러면은 탄소, 수소, 그 다음 기타 등등 다른 것들과 결합이 되어 있는 화합물을 유기화합물이다. 가장 간단한 유기화합물이 탄화수소화합물이다. 메탄이 가장 간단한, 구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보시면 가장 간단한 탄화수소는 요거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래서 대표적인 요런 것들, 주로 사료연물들에 속하죠? 유기화합물의 수에 관한 접두어 그랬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유기화합물의 수에 관한 접두어 그래서 유기화합물 개수가 한개 있으면 모노 두개 있으면 디세개 있으면 뭐라고 읽는다 트리 그렇게 읽는다라는 얘기예요 트리 네개 있으면 네개 있으면 뭐예요 테트라 다섯 개 있으면 우리 미국에 가면 펜타곤 있잖아요. 오각형 다섯 개 있으면 펜타 그렇게 읽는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우리가 어, 이게 에틸인데 어떻게 읽는지 볼게요. 이게 에테르기고 이게 에틸이라는 건데 어떻게 읽냐 보면 에틸기가 몇개 있어요. 에틸이라고 했는데 에틸기가 몇개 있다. 몇 개? 두개 있잖아. 그럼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되느냐? 이건 에테르고, 그럼 어떻게 읽느냐? 그러면 에틸, 똑같은 게두개 있으니까 어떻게 읽는다? 디 에틸, 요건 에테르라고 하는데, 에테르 이렇게 읽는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똑같은 게두개 있을 때디라고 읽는다. 세개 있으면 트리라고 읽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에틸기가 있는데, 세 개가 있다? 알루미늄이 있다. 이거 어떻게 읽냐? 라는 얘기죠. 어떻게 읽어요? 트리, 에틸, 알루미늄, 그렇게 읽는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류유염물에 있는 디에틸 에테르, 트리에틸 알루미늄, 그렇게 읽는다, 읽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보통, 모노는 굳이 한개 있는데 모노라는 거할 필요 없겠죠. 그래서 우리 유염물 읽을 때 디하고 트리만 알면 돼요. 두개 있으면 디에틸, 뭐세개 있으면 트리에틸, 이런 식으로 읽더라. 그 다음에 유기화물의 탄소 개수에 따라서 어떻게 부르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관용명과 국제명이 있는데요. 관용명은 뭐 부르는 명칭이 옛날부터 과거부터 불러왔던 명칭들 있죠. 근데 이건 이제 국제적으로 통용된 거. 자, 탄소가 하나 있으면 뭐라고요? 탄소가 하나 있으면 이거 먼저 볼게요. 메타라고 읽어요. 메타. 그래서 우리가 탄소가 하나 있다. 그럼 이거를 메탄이라고 읽는다라는 게 메탄. 그죠? 탄소가 두개 있다. 뭐예요? 어떻게 읽는다? 메탄. 자, 이거 좀 무식한데, 요즘에는 다 국제 영미식 발음으로 메테인, 에테인 그래요. 근데 위험물 쪽은 아직 좀 늦게 쫓아가니까 우리는 메탄, 에탄. 메탄, 에탄. 세개 있으면 뭐예요? 세개 있으면 프로타. 네개 있으면 부타. 다섯 개 있으면 펜타, 여섯 개 있으면 헥타, 펩타, 옥타, 노나, 데카. 그렇게 읽는단 말이에요. 탄소가 개수에 따라서 그죠. 하나 있으면 메타, 그러면 요거는 메탄, 두개 있으면 에탄, 세개 있으면 세개 있으면 메탄, 에탄, 요거는 프로판, 네개 있으면. 부탄 이렇게 읽는다라는 얘기예요. 탄소 개수에 따라서 그죠? 메에프부펜헥캡옥노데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가끔 문제에서 뭐라고 나오냐면 옥탄 이렇게 나요. 와 옥탄, 옥탄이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탄소 몇 개? 옥탄, 옥탄 그러면 탄소 몇개요 봤더니 몇 개? 여덟 개, 그죠? 여덟 개. 그다음에 수소가 이거는 뒤에 가서 배우지만은 곱하기 2 플러스예요. 그러니까 16 플러스이니까 18. 요게 뭐라고요? 옥탄이다라는 얘기지. 그죠? 응? 자, 그래서 이렇게 읽는다. 요거는 읽을 줄 알아야 돼. 단순히 메탄, 에탄, 프로판, 부탄은 읽고 쓸줄 알아야 돼요. 그죠? 이해되시죠? 한개 있으면 메탄, 두개 있으면 에탄, 프로판, 부탄이다. 자, 관용명 탄소가 하나 있을 때 포름이라고 읽는다. 포름. 두개 있을 때는 아세트라고 읽더라라는 얘기죠. 그래서 탄소가 하나 있는 포름산 같은 경우는 요걸 포름산이라고 쓰더라라는 얘기 하나 있을 때 탄소가 두개 있는 아세트산이라고 읽더라라는 얘기죠. 아세트산에서 관용적으로 이렇게 읽더라. 하나 있으면 포름, 두개 있으면 아세트 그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